엘지화학의 시가총액하고 금호석유화학의 시가총액 그림이거든요. 그러니까 둘 다 석유화학 부문에서는 스페셜티 화학입니다. 스페셜티 화학을 제일 잘하는 기업 두 개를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둘 다 그래프 자체는 유사하지 않습니까? 자, 엘지화학 이야기를 하면 엘지화학이 붉은색입니다. 음, 금호석유화학도 로고 색깔은 붉은색인데 이렇게 표시를 하기 위해서 녹색으로 했고요. 주가가 보면은 이천십일 년도에 보면은 엘지화학이 사십조 원을 갔습니다. 사십조 넘게 갔습니다. 한 사십삼조 원 정도 갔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에 얼마 갔죠? 팔십조 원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뭐 간단한 심플하게 보면은 사십조 원, 팔십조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역사적 최고치가 팔십조 원인데 지금 보면 엘지화학이 보면은 이십칠조 원이거든요. 이십팔조 원입니다. 이십팔조 원. 그러니까 팔십조 원에서 이십팔조 원까지 지금 빠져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 지금 빠져 있는 상태죠. 그 그림을 보면 어떠세요? 주가 올라갈 때 어김없이 파란색이 밑으로 가 있지 않습니까? 파란색이 떨어질 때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엘지화학 주가, 엘지화학 이익 급등의 역사상 최대 호재는 뭡니까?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입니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가 되면은 전 세계의 수요가 급증하기 때문에 이익이 폭증하는 겁니다. 화학과 철강 기업들은. 그래서, 어, 그런데 이제 이번에는 금리가 인하가 되면 대폭 인하가 될 걸로 보는데, 대폭 인하가 되면은 이번에는 석유화학뿐만 아니라, 어, 이게 그 석유화학이 오십조 중에 이십조 원이고 삼십조 중에 이십팔조가 배터리하고 양극재거든요. 배터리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을 팔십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 그겁니다. 연결해서 받고 있는 건데, 그래서 배터리하고, 어, 양극재가 그것도 대폭 증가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석유화학과, 음, 두 번째 그 배터리 양극재가 성장을 견인할 것이다. 물론 파마, 농하고 신약 분야도 있습니다. 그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기준금리가 왜 이렇게 대폭 인하될 걸로 보이냐면은 이천이십육 년 내년 오월 이십이일 날짜 기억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이십육 년 오월 이십일에 팔 년 동안에 이런 금리, 금리를 결정하셨던 파월 연준 의장님이 퇴임합니다. 퇴임하는 날짜가 내년 오월 이십이일이고요. 오월 이십삼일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하고 미국 상원에서 인준을 받은 새로운 연준 의장님께서 취임하는 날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뭡니까? 면접 본인이 임명하는 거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은 대폭 금리 인하 일 퍼센트, 사 점 이오에서 일 퍼센트 금리를 주장하시잖아요. 그러면은 내년에 대폭 금리 인하가 되면은 엘지화학은 이익과 주